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올커버입니다. 자, 여기 화면에 지금 보이는가 모르겠는데, 제가 이 유튜브에 댓글에 정보가 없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찌와 그 목줄 찌와 이 목줄 굵기와 바늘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제가 어제까지 올커버 L0를 쓰다가 오늘은 L20를 썼습니다. 20 밑에 유동찌 고무를 써가지고 올커버에서는 앞채비라고 말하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 대구경으로 썼습니다. 밑에 구멍을 대구경으로 썼고, 수심은 전체적인 길이가 한 2m 정도의 면사를 이렇게 딱 묶어 놓으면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런 식으로 싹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싹 걸리면서 제로 찌가 살살살살살살 담수를 합니다. 담수를 하고, 요 밑에는 오늘은 제가 G8번을 물렸습니다. 직결 위에 G8번을 물렸고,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저는 혹시 그 원줄에 물리는데 원줄에 기스가 날까 해서 원줄을 한 가닥을 꽈서, 여기 화면에 보이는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물렸습니다. 이 사진을 찍어서 제가 다시 보여드려가고, 오늘 사용한 목줄은 1.75 썼습니다. 1.75를 썼는데 5호 바늘 썼었는데 5호가 자꾸 두 번의 사고가 일어났어요. 펴지는 현상이 일어나 갖고 이 벵에돔 바늘 7호 하나하고 하나는 긴 꼬리 바늘 한 개를 이렇게 묶었습니다. 묶어서 사용했는데, 요거를 바꾸코는 한 마리도 못 잡고 날이 어두워지면서 추워가지고 목줄 길이는 한 1m 한 10cm, 1m 20cm 정도 되었습니다. 목줄은 자꾸 쓰다가 보면 짧아져서 50cm까지도 쓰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런 말을 하면은 안 되는 부분인지 모르겠는데, 저하고 지금 같이 오신 분들이 막대찌를 사용하셔요. 막대찌를 정말 예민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인데, 미끼가 상반을 쓰다가 미끼가 한 개 떨어지고 두 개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예민하게 쓰셔도 입질이 없어 가지고 저분들도 올커버 지금 제가 쓰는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L을 썼냐 하면요, 채비가 잘 날아가지 않아서, 오늘은 완전히 맞바람이었습니다. 채비가 잘 날아가지 않아서 이 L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커버에서는 골드나 이런 것도 있는데, 이 골드는 날아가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L을 써서 앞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반유동을 쓰고 있고요. 제가 이제 사진을 찍어 가지고 뽕돌 물리는 거를 사진을 찍어 갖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왜 뽕돌을 원줄이나 목줄 그냥 했을 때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되지 않도록 그 사진을 한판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커버 L20에 제로 목줄지를 써서 목줄지가 반유동에 딱 걸리면은 살살살살 잠수하는 조법을 썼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원줄을 쭉 갖고 가고요. 오늘 제가 뽕돌은 G8번을 물렸고, 지금 여기 보이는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안 보이네. 예, 아, 여기 나왔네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직결한 속에 여기 직결을 하고 난 다음에 원줄을 약간 끝을 묶어 가지고 여기에서 집었을 때 원줄이 상할까 싶어서 이런 식으로 원줄 떨어지는 사고도 일어나거든요. 이거 2.5인데도 2.5가 터지는 현상이 일어났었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있으니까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이게 줄이 꼬이 붙는데. 오, 오, 크다. 우와, 30 한 3 되겠다. 한 마리 했다. 이야, 야, 뺏기지 마라. 한 마리 걸어보자. 오, 한 40은 되겠다. 어야야야. 새끼 안 들어오노? 왜 안 들어와? 어, 어, 오, 한 마리 했습니다. 어, 아, 가만있어. 좋다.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아래께 이런 식으로 하다가 한 마리 놓쳐버렸네. 물고 가만있다. 물고 가만있다, 이 새끼. 물고 가만있다.
가만히 있어 물고?
<laughs> 예?
예민해 오늘. 오늘 예민해.
아, 몇 마리 하셨어요?
창수씨 5마리 나 4마리.
자, 오늘은 엄청 바람통에 41 한 마리 하고, 예. 32마리, 27, 8 한 마리 하고, 이렇게 4마리 했습니다. 예.
이게 41이 잘 안 보이네. 자, 이렇게 하면 보일까요? 41. <laughs> 잡았습니다.